터졌어. 자, 방이 터졌고요. 씨부레. 오죽하면 나옹이 나오니까 방 터져버리잖아. 아유, 씨. 여러분, 오히려 눈 정화됐죠? 오히려 눈 정화됐을 거예요. 왜냐면은 아주 개삽 같은 거 나왔거든요. 나옹 나오니까 이게 방이 터져버리네. 예, 버퍼가 심하면 튕겨요. 아, 오늘 왠지 튕길 것 같은데 춥고 있어서. <laughs> 잠깐만. 자, 식스테일 나왔거든요, 여러분. 자, 여기서 이제 광고가 들어가는데, 아, 방 터져가지고 아주 기분 상당한데, 제발 440 이상 나와야 돼요, 여러분. 네? 제발요. 여기 식스테일 보이네요. 여러분, 방 돌아왔나요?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, 여기 앉아 계실래요? 네? 올라가셔서? 방 돌아왔나요? 대답 좀 해주세요. 방 돌아왔나요? 버퍼 없나요, 이제? 돌아왔어요. 자, 갑니다. 3, 2, 1, 식스테일 앞에 있는 거 지금 라이브입니다. CP! 아, 진짜. 415. 아, 망했어, 또. 아, 맨날 일본 건데. 일본에서 식스테일 보내긴 했는데, 일본 거거든요. 아, 씨. 아, 나 진짜. 아, 또 망했어. 아, 일식. 일본산 식스테일. 일식. 아, 씨. 자, 다음. 예, 배터리도 갈겠습니다. 다음 발. 아, 연속으로 떠봐. 레전드야, 그러면. 냐! 아, 깜짝이야. 나 식스테일인 줄 알았어. 나옹이 머리통 보고. 충북 청주. 아씨, 끝났고. 아, 430 넘어야 돼요. 430 중, 430 후반? 예. 10km 여러분 진행이 됩니다. 앞에 톱치 있습니다. 430, 예, 건너자. 자, 무릎님을 보내고, 무릎님을 랑 헤어지고, 갑니다. 아, 식스테일 교환 한다고 했는데. 아, 안 했네. 괜찮아. 어차피 뜰 거잖아요. 자, 알을 3개 부한다. 정확히 알 3개입니다. 10km 3발입니다. 첫 발. 여러분 왜 이렇게 조용하세요? 채팅에. 애버라스 517. 여러분 왜 이렇게 조용하세요?
517 높은 건데?
오, 이거 100%야! 야, 이거 100%야! 이거 100%야! 에버레스트 100%야, 이거! 이거 100%야! 100% 다 써먹어야 100%야! 진짜로!
517, 517?
응, 볼래요? 몰랐어요. 오케이, 100% 나이스. 미쳤고. 아, 좋았어. 자, 두 번째 발. 게을로? 게을로 100%?
아니야.
몇이야? 오, 높은 거 아니야? 아, 아니네. 525. 자, 다음. 세 번째 발. 민용? 민용 100%? <laughs> 몇이야? 아, 아니네. 자, 그래도 여러분, 야, 씨. 뭐야? 왜 애버라스 100% 받았어? 나이스! <laughs> 아, 씨, 지려버렸고. 와, 100% 미쳤다. 저게 뜨네. 오, 이거 이제 100% 잡으러 가야지. 아, 저기 뭔데? 아, 그래, 저 잡으러 갈까요?
어디요?
아, 저쪽 길 한번 건넜다가 와야 되는데. 아, 가자, 가자, 가자. 너무 안 나오니까, 이거, 저기 갔다가 가죠. 와, 에보 100이라니. 대박, 대박. 대박. 대박, 대박. 대박! 대박. <laughs> 아직도 기분이 좋네. <laughs> 살에 걸렸네. <laughs> 너무 좋네. 100 플러스 나왔어. 517이구나. 자, 꼬마돌 잡으러 갑니다. <laughs> 아, 기분이 좋아버리네.
<laughs> 아, 아직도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계속 웃음이 나오네. 이런 기분이구나. 자, 저는 여러분 무장조 이후에 10km 진짜 많이 까지 않았습니까? 10km에서 무장조 100% 이후에 첫 100%예요. 내가 진짜 누구보다, 그 누구보다 많이 깠는데, 진짜. 어? 아, 두 번째 100%는 에버였다. 아, 묵직했네. 굉장히 묵직했네. 아우, 씨. 깜짝 놀랐네. 난 HP 공방 나오길래, 아, 444인가 보다, 속으로. 속으로. 아이씨, 이거 444인가 보다. CP를 모르니까.